예, 찬송가 420장 부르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네, 말씀은 잠언서 19장입니다. 잠언서 19장 1절부터 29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자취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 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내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느끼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아멘. 네.
네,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함께 좀 이 가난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을 좀 싫어합니다. 사실 이 가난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가난하면 사는데 여러 가지 많이 힘들고 또 어렵고 또 궁색하고 또 참 사는 것이 사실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가난보다는 돈을 많이 갖고 있는 것, 돈을 많이 버는 것을 사람들은 참 좋아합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것은, 신기하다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참 재밌는 것은 사람들은 이 가난도 싫어하지만 가난한 사람들도 싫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재밌는 말씀인데 이 가난한 사람들은 그의 형제들도 미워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이 미워한다는 단어가 참 재밌는 단어인데 왜 미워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사람의 심성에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 우리가 놀부 흥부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놀부가 흥부를 얼마나 미워합니까? 자기 동생이 가난하다고 그렇게 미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친구조차도 그를 멀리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가난한 사람이 따라가며 말을 하려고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질 것이다, 사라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가난한 사람들을 좀 보면 그 가난한 사람들이 좀 무능력하고 또 좀 보기에 어떤 무기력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재능도 없고 실력도 없고 또 가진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 가난한 사람들은 좀 많은 부분에서 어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가난한 사람들을 좀 멀리하면서 그들과 상종조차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가난하지 않기 위해서, 가난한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돈을 벌려고 그렇게 애쓰는 것을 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정상적으로 우리가 돈을 벌면 거기에 대해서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마는, 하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도 돈을 벌려고 힘쓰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남을 속이고 또 어떻게 사기를 치고 또 도둑질을 해서더라도 이 돈을 좀 벌어가지고 남한테 무시받지 않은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것을 우리가 좀 주의해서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이런 면에서 사람들은 가난하게 살지 않기 위해서 악착같이 그렇게 돈을 모으려고 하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주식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투자도 하면서 그렇게 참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 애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오늘 본문에서 이 잠언서 기자는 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가난해도 비록 가난하지만은 성실하게 행하는 그런 사람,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입술이 패역하고, 즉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또 남의 것을 빼앗는 그런 사람들보다도 더 낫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본문은 이제 공동 번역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럽게 재산을 모으느니 가난해도 떳떳하게 사는 것이 낫다라고 이렇게 좀 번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다시 말하면은 이 더럽게 재산을 모으는 것, 그러니까 남의 것을 사기치고 남의 것을 빼앗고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모으는 것보다는 차라리 가난해도 떳떳하게 성실하게 사는 것이 더 낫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런 면에서 우리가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과 또 돈을 많이 번다고 하는 것, 특별히 이제 그 물질을 벌 때에 우리가 떳떳하지 않은 방법으로 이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잠깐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떳떳하지 않은 방법으로 돈을 모으는 것이 가난하고 성실하게 행하는 것보다 더 못한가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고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돈을 벌게 되면 거기에 대항하는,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주위에서도 남의 돈을, 남의 것을 도둑질하고 사기를 치게 되면 결과적으로 결국에 그 사람이 이제 벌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또 우리가 투자를 또 하고 또 잘못된 투자를 하고 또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그렇게 돈을 벌려고 노력하다가 결과적으로 돈을 잃어가지고 참 고생하는 그런 사람들도 참 우리가 주위에서 참 많이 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이런 면에서 우리가 돈을 버는 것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잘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하지만은 그것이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우리가 그렇게 돈을 모으려고 애쓰는 것은 결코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렇게 돈을 벌려고 애쓰기보다는 가난하게 사는 것, 성실하게 사는 것이 더 낫다라고 잠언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기자는 그런 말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로 너무 부유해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일이 없게 도와주시고, 또 너무 가난해가지고 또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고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어떤 기도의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참 이런 면에서 우리가 너무 부자로 사는 것 또는 너무 돈이 없어 사는 것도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하지만 돈을 너무 많이 벌기 위해서 그렇게 남의 것을 훔치고 도둑질하는 모습도 결코 옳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면서 정말 좀 비록 가난하고 힘들지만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 새벽에도 이 새벽의 만나를 통해서 또 하나님 말씀을 잠깐 묵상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때로는 물질이 없어서 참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가난하다 할지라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낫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또 정말 우리가 늘 성실하고 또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면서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물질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시험이 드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감사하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